이천이십오 년 사월 구일 맨발로 쓰는 아침 편지. 회원이 쓴 치유사례 김해지회장 박은영. 유방암 판정 후 오 년째 재발 없음은 현대의학 거부, 우분투 정신, 중식 도시락 종일반, 위장 내장도 씨티 백 점, 피검사도 깨끗, 소식도 한몫. 김해 지회장 박은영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방암 판정 이후 맨발 걷기를 만나 하루도 쉼없이 산과 바다를 누비며 맨발로 지낸 세월이 벌써 오 년이 되었네요. 맨발 걷기로 건강해질 거란 확고한 신념으로 산과 바다를 누비던 이 년 육 개월 전 남들이 미쳤다, 무모한 짓이다 라는 말들을 들으며 전 현대의학을 거부하며 오로지 자연에서 답을 찾듯 모든 약들과 주사 검사까지도 거부한 채 암 판정 전 잘못된 생활 방식들을 바꿔나가며 소박하고 즐겁게 살기, 단순하게 살기, 감사하며 살기, 봉사하며 살기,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기, 좋은 음식들을 찾아 먹기보단 소박한 식단으로 먹기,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맨발 걷기에 최선을 다하며 살기 등 하루도 쉼없이 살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 팔월 위내장 내시경 검사 결과 염증과 용종 하나 없이 깨끗한 결과가 나왔고요. 특히 이십사 년 십이월 육일 이 년 육 개월 만에 씨티, 뼈 스캔, 피검사, 엑스레이, 초음파 상에서 올 백 점을 받았습니다. 의사왈 그동안 어떻게 지냈나 묻길래 산과 바다에서 맨발로 살았습니다 라고 답하니 앞으로 항암제 약과 주사 안 맞을 거지요 라고 묻길래 전 이대로 자연인으로 살겠습니다 라고 답하고 병원을 나왔습니다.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피검사 정도는 해볼까라고 예약을 잡으려 하나 피 수치가 너무 좋아 삼 개월이나 육 개월에 한 번씩 검사받음 되겠다 하시며 지금처럼 관리하라 하시더라고요. 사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약간 걱정도 되었지만 하루도 쉼없이 도시락을 준비해 새벽 여섯 시 출근길에 나서면 세 시간 근무 후 종일반으로 추위와 싸우며 꾸준히 노력했기에 가능한 결과라 생각합니다. 지금도 막바지 추위가 기승을 부리지만 오늘도 저는 맨발로 걷습니다. 감사합니다. 맨발 걷기 숲길 힐링 스쿨 네이버 카페의 아침 편지입니다. 스토리양입니다. 감사합니다.